빼요.
자, 아니 손으로 건져가. 딱 끼고서 조물조물 해가지고 조물조물해서. 그렇지.
비볐네.
다 비빈 거야. 그냥 건져가라고. 그냥 조금씩 건져가. 내가 분배 잘해.
조금씩 조금씩 건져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맛있어서.
쌈 난다. 네, 네, 다 가져가. 난 또 먹으면 되니까.
아니. 그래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계란.
아, 계란 당연히 가져가야지. 다 싸우지 말라고 딱 자셨네. 어휴, 진짜 맛있겠다. 네? 진동을 안 해, 참기름에서. 아우. 자.
아니, 더 들어가. 아, 이거 바꿀까?
응? 아니.
바꿀까? 아, 이걸 자기가 먹어.
왜요?
아니, 폼나잖아.
아, 알겠어요.
응? 그렇지.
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선택을 잘해야 돼. 자기가 이거 여기다 좀 더 넣었지.
네?
나 그릇 바꿀 줄 몰랐지.
네.
<laughs> 이렇게 조심해야 돼, 인생은. 그릇이 바뀌는 수가 있어.
그러네요.
아이고,
항상 반전이 있어 좋아, 형님하고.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이거 우리. 간도 적당하네.
어? 맛있네.
맛있지?
잘하시네, 음식.
난 이렇게 살아.
그러니까.
제일 나쁜 놈이 집에서 멀리 나가지도 않아가면서 삼시세끼 밥 처먹으러 들어오는 놈이거든. 그런데 이건 더 나쁜 놈은 옆에 있다고 뭐 해놓으라고 가지러 간다고 하는 놈이야.
그렇죠.
그래서 내가 제일 나쁜 놈이지. <laughs>
근데 해주는 거 보면, 아, 그건 뭐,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없는 거지.
그렇나.
아니, 천사가 뭐 하나님이 낳아줬으니까 타고난 거지 뭐. 천사는 타고나는 거예요. 천사가 되려다가 잘못 태어난 사람들이 예술가고, 그래서 예술가는 빚을 많이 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사는 거잖아. 자기가 하기 싫어도 좋은 일을 하게 돼 있어. 만인을 감동시키는 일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지은 죄를 사받는 중이야. 내가 전생에 죄를 많이 져가지고 이 고생을 하는구나.